국민의 숲 트래킹 길 안내도입니다. 국민의 숲 입구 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국유림 소속으로 약 6제곱킬로미터 평방 미터로 돼 있어가지고 일반인한테 자유롭게 개방된 그런 곳입니다. 낙엽송과 전나무와 자작나무 이런 것들이 이제 조림되어 있습니다. 일본 이깔나무라고 하는 낙엽송 조림지입니다.
저녁은 어디라고?
낮에 혹시 보리굴비집이 어떤가?
낮에?
응.
저녁이 어디지 않아?
조그만 계곡에는 구름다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옆에는 당단풍나무도 보이고요. 예, 아주 걷기 좋은 숲길입니다. 국민의 숲. 낙엽송 조림지 옆에는 전나무 조림지가 있습니다. 전나무도 꼿꼿하게 자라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아주 하늘을 찌르듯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쉼터가 마련되어 있고요. 전나무들이 빽빽하게 심어져 있네요. 구름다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나무 조림지 옆에는 독일 가문비나무 조림지가 있습니다. 구름다리로 건너가고 있습니다.
전나무 조림지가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국유림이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산림청 직원들이 가지치기라든가 간벌이라든가 이런 걸 해 놓았기 때문에 산림이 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무 사이의 간격도 좋고요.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무가지가 하얀색으로 된 자작나무 조림지입니다. 자작나무 조림지가 저 건너편에 있네요. 잘 가꾸어진 숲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는 국민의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나무 모피가 하얀색으로 된 자작나무 조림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국민의 숲길은 한가해 가지고 남녀노소가 모두 걷기가 좋은 그런 길입니다. 지금 완만한 경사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쉼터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가다가 힘들면 잠깐씩 앉아가면 좋겠네요. 비가 올 때 시냇물이 부를 때를 대비해서 돌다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국민의 숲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길이 넓은 곳도 있고 이렇게 오솔길로 만들어진 곳도 있습니다. 오솔길로 되어 있는 자작나무 조림지에서 이제 크게 나온 걷는 길이 나왔습니다. 전나무 쉼터까지는 100m 남았습니다. 여기는 전나무 쉼터입니다. 예. 전나무 쉼터에서는 국민의 숲 주차장까지 500m 남았습니다. 대관령 특수조림지는 1968년 화전민 집단 이주시킨 후에 황폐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75년 영동고속도로 개통 후에 특수조림을 한 그런 모습입니다. 1976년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방풍책을 만든다든가 비료를 운반해 가지고 이렇게 노력을 해서 조림을 한 결과 지금의 같이 아주 생태적으로 나 환경적으로 튼실한 그런 숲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주 대단히 수고스러운 그런 조림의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림으로 보니까 더 확실하게 느껴지네요. 이 지금 보면 멋진 이 조림지가 옛날에는 황폐한 곳이었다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너무 울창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아주 멋진 그런 전나무 숲을 조림해 놓았군요. 전나무 숲길 사이로
대관령에 가면 전나무를 애들 기념 나무가 있어.
걸어가고 있습니다.
나무가 별로 안 컸는데 십몇 년 전에 옛날에 여기서 독서.